저희 밭에서 이거 뜯어놓은 무 소금이에요. 무 소금. 그래서 요거를 데쳐가지고 무쳐보게요. 물 2수저에 된장 1수저, 고추장, 고춧가루 1수저, 마늘 1수저, 표고버섯가루 1수저, 물엿 1수저.
이 양념을 잘 만들어야 되겠네.
맛있어. 파란색 말하고 소금 조금. 굉장히 연해.
이거 씨앗 심고 나서 한 보름 됐나? 그래, 보름 됐겠다.
아, 보름은 됐나 보다. 보름은 됐겠다.
숨만 살짝 죽이면 되겠네.
요거는 뜨거운 물에다가 살짝 데치기만 해. 숨만 죽이면. 큰 바구니로 하나가 이거밖에.
그게 다야?
응. 요렇게밖에 안 돼. 아유, 세상에. 너무한 거 아니야?
야, 엄청 많은 것 같더니
너무한 거 아니야?
몇 젓가락 먹으면 먹겠네.
아니, 누구 보고 우리 거 좀 삶아줄래? 그리고 줬는데, 어머, 어쩜 저렇게 다 가져가고 요거를 주니? 그렇게 말하겠다. 그럴 수 있을 것 같아. 아무리 여려도 그렇지 세상에 요렇게 양이 조금이야. 자, 이렇게 요 양념 해놓은 거를 한 두 수저면 되겠네. 깨소금.
참기름?
참기름 좀 넣고 설탕을 한 반 수저 정도만. 이제 가을이라서 밭에 먹을 게 없어.
음. <laughs> 좀 있으면 배추 나오잖아, 이제.
배추 나오려면 한 달 넘게 있어야 돼.
음.
근데 그 짬새에 이제 이런 거 나오는 거 이제 먹는 거지.
음. 아, 맛있는 냄새 난다. 맛있네.
완성되었습니다.
생각보다 맛있어.
이게 무순이라 약간 쌉쌀한 게 괜찮네.
음.